말씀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 성가대 찬양처럼 새 날을 보는 우리 모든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교육은 언제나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허용, 즉 하라, 괜찮아 라고 하는 모든 것을 허용하는 부분의 교육이 있고, 또 반대의 교육은 하지 마라와의 교육이 있습니다. 이거 하면 안 돼. 이거 하면 잘못된 거야. 이거 하면 문제가 있어. 큰일 나. 이렇게. 그러니까 하라와 하지 말라로 담겨 있죠. 자녀들에게 이렇게 해라고 해야 할 것이 있는 것과 또 하고 싶은 것을 마음껏 하면 좋아 이렇게 얘기하는 것 있겠죠. 근데 뭐 우리 아이들에게 늘 야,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 아무 뭐 죄도 없고 아무 문제도 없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 살아보면 알겠지만 늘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 수는 없는 것이죠. 게다가 세상에 제약이 있기 때문에 그 제약이 우리 아이들을 엄습하고 또 유혹하는 일이 있기 때문에 그 아이들이 그 선악을 분별하고 또 구별하는 건 중요한 교육의 일환이 될 것입니다. 자녀 교육은 그냥 하라고만 하는 것을 그것만 할 수는 없는 것이죠. 최근 한국 사회의 자녀 교육에서 가장 유명한 강사는 뭐 우리 모든 성도들도 아시겠지만 오은영 박사입니다. 이분이 뭐 여러 책을 수십 권을 썼더라고요. 협업한 책도 있고 본인이 직접 쓴 책도 있는데 한 여러 책을 썼는데 그중에 제가 눈에 들어왔던 게 2020년에 저술한 우리 아이들에게 어떻게 말을 할까라고 하는 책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책을 잠시 이렇게 보니까 어떤 내용이냐면 우리 부모들이 말하는 말 중에 좋은 의도로 말한 말이 아이들에게 상처가 되기도 하고 또 나쁜 영향을 줄 수도 있고, 또 아이들에게 훈육이라고 해서 조금 부모들이 걱정스러운 말을 하는데 오히려 그 아이를 살릴 수도 있다. 그래서 부모가 마음과 또 내뱉는 말이 다르죠. 우리의 마음이 내가 좋은 마음인데 내 입에서는 나쁘게 나올 때가 있고, 또 내가 속은 별로 불편한데 안 좋은데 그냥 입으로는 좋은 척 할 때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 아이들한테도 그렇게 된다는 거죠. 마음은 그렇지 않죠. 아이들을 사랑하는데 내 입에서는 아이들에게 강하게 얘기하기도 하고 또 심한 말을 하기도 하고 또 상처가 되는 말을 나도 모르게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또 그런 말뿐만 아니라 좋은 말이고 축복하는 말이고 허용되는 말을 하고 있는데도 아이들이 방향을 잘 못 잡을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부모가 어떻게 어떤 말을 하느냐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책으로 기록했던 내용입니다.
부모의 속마음과 입으로 내뱉는 말의 차이로 인해서 아이들이 오해하거나 잘못 교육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부모의 말에 어떻게든 영향을 받는 게 우리 자녀들이라는 겁니다. 오늘 스승의 주일을 맞아서 교사들의 말 한마디에도 우리 아이들에게 뭐 할까요? 영향이 있죠. 아마 우리 어른들도 자라시면서 어렸을 때 누구 선생님 하면 떠오르는 선생님들이 있어요. 근데 그 선생님의 어떤 행동이나 그 말 한마디가 평생의 기억이 남습니까? 안 남습니까? 남죠. 저도 수많은 목회자들, 수많은 교육자들, 선생님들을 만나면서 그 선생님이 어렸을 때 해주셨던 그 몸짓, 그 눈빛, 그 웃음들이 아직도 기억에 남는 선생님이나 교육자들이나 목회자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부모든 또 자녀들, 우리 교사들이든 아이들에게 그런 기억에 남고 마음에 남는 일들이 어릴 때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자녀들의 교육이 중요합니까? 안 중요합니까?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저는 이 책에서 한 가지 와닿았던 것이 어떤 것이 있었냐면 반드시 가르쳐야 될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것을 수용하고 요즘은 다 사랑하고 모든 걸 해주고 싶고 남들과 비교해서도 뭔가 더 해주고 싶은 마음이 부모들이 있지만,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을 다 해줄 수는 없는 이 환경 가운데 더 나아가서 이 자녀들에게 반드시 교육을 해야 될 것이 있다. 그것은 놓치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했다라는 것이죠. 과거의 가정교육은 강압적인 그런 교육이었습니다. 좀 외우기, 암기식, 또 가정에서도 아니면 혼이 나거나 이게 매를 맞기도 하고 그랬던 분위기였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죠. 아이들을 어떻게든 더 사랑하고 귀하게 키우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에게 반드시 가르쳐야 될 것을 놓치는 경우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 강압적인 교육을 받았던 저희 세대나 우리 젊은 세대들이 볼 때는 그 강압적인 교육이 좋지 못한다라고 하는 이 편견에 굉장히 사로잡혀서 우리 아이들만큼은 그렇게 강압적인 건 하지 말자. 근데 이게 자꾸 꽂히다 보니까 반드시 가르쳐야 될 것들을 놓친다라는 겁니다. 말로는 아 이거 하면 안 돼, 야 그렇게 하면 안 돼, 인사 잘해야 돼 하지만 인사 안 할 때 단호하게 혼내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말은 좋은 것을 제시하고 있지만 그것이 정말 그 아이에게 좋은 것인지 아니면 이것을 하지 말아야 될 것인지 와닿지 않는 교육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책에선 어떻게 말을 할까라와 더불어서 반드시 이것은 가르쳐야 됩니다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한다라는 것이죠. 가정에서는 반드시 해야 할 것과 반드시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우리 부모로서 또 우리 교사로서 가르치시기를 축원합니다. 모든 것을 가르칠 수 없게 최소한의 해야 될 것들은 가르쳐야 돼요. 우리가 모든 걸 100점을 다 맞게끔 가르칠 수는 없죠.
그런데 하지 말아야 될 것, 해야 될 것들을 자녀들에게 마땅히 가르치는 건 부모로서 교사로서 책임이라는 것이죠. 성경은 수많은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분명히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이 말씀 속에 가르치고 있죠. 특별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 에덴 동산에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으라고 했습니까? 먹지 말라고 했습니까? 하지 말라, 즉 먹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다 먹어도 되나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먹지 말라 했습니다. 근데 이 말씀엔 반드시 먹지 말라라고 하나님의 경고가 있었어요. 그런데 인간이 죄를 졌는데 뭘 잊어버릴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교육은 바로 여기 있는 겁니다. 하지 말라와 반드시 해야 될 것과 하지 말라를 우리 자녀들이 이거 하면 큰일 난다라는 걸 반드시 알려줘야 되는 것이죠. 그만큼 중요한 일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아이에게 여기 지금 뜨거운 물이 있습니다. 아니면 뜨거운 불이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아이들이 이 앞에 있어요. 여기서 아이들이 다가오고 있는데 부모들이나 우리 어른들이 여기 오고 있는데 아무도 이거를 뭐 간섭하지 않고 그냥 내버려둘 어른들이 있을까요? 아니겠죠. 야, 여기 가면 큰일 나. 뜨거워. 아야해. 뭐 이런 표현들을 하면서, 아니면 너무 점점 앞으로 갈 것 같으면 팔을 끄집어 당겨서 근처에 못 가도록 막습니다. 우리 교회 앞에가 늘 이렇게 좀 그래도 차가 좀 덜 다니고 속도를 세게 내지 못하는 이곳에도 불구하고 이곳에 차들이 지나갈 때 우리 아이들이 있으면 마음이 덜컹덜컹 됩니다. 아이들이 혹이라도 다치면 어떡할까? 괜히 내 앞에서 또 우리가 보고 있는데 뭐 그럴 일 없겠지만 그러면 괜히 내 마음도 아프고 부모의 마음도 아프고 교회 덕도 안 되고 여러 가지 걱정이 다 되잖아요. 그래서 그 아이가 차도 옆에 가면 거기 있어, 멈춰. 근데 우리 아이들 중엔 꼭 안 멈추고 달려들려고 하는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laughs> 근데 그 아이들에게 어떻게 해요? 가르쳐야죠. 야, 너 이거 큰일 나. 근데 우리가 대부분의 교육은 어떤 교육이라고 생각하냐면 아이들이요, 좋아서 스스로 알아야 하지 않겠어요? 그래야 아이들이 스스로 깨닫지 않겠습니까? 예, 맞아요. 스스로 깨닫는 건 스스로 동력을 얻기 때문에 더 좋은 에너지를 얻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죄악의 문제, 하나님의 말씀에 관한 이 하라와 하지 말라를 지키는 것은 그냥 단순히 경험하는 것으로만 멈춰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반드시 가르쳐야 될 걸 가르침으로 이 아이들이 깨달아야 된다는 것이죠. 저도 어렸을 때 부모님이 엄하셨어요. 아버지가 엄청 엄하셨어요. 근데 그 엄한 가운데 받았던 그 교육 중에 하지 말라는 건 지금도 겁이 나서 하지 않게 돼요. 물론 그래서 일탈도 하기도 하겠지만, 그러나 그것을 머릿속에 기억하고 이렇게 하면 큰일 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가르쳐야 될 것을 가르쳐야 된다는 겁니다. 성경 말씀이 그냥 좋은 말씀으로 끝나면 안 되는 거예요. 이 말씀이 나의 말씀이 되려면 반드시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지켜나가야 여러분 우리의 신앙에 힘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십계명은 어떻습니까? 십계명 10가지 다 외우십니까? 십계명은 다 해야 돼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에 관하여 것을 6가지가 기록되어 있어요. 5가지가. 그런데 이 십계명 중에 이 십계명이 배경이 되는 것이 무엇일까요? 과연 이 십계명이 어디서부터 왔을까요? 하나님이 천지 창조하실 그때부터 있었을까요? 아니에요. 십계명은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하고 나서 생긴 율법 말씀이었어요. 자, 그 말씀을 어떻게 했는지, 율법을 왜 가르쳐 주시는지, 하나님의 말씀과 이 규례를 왜 가르치신지 한 배경을 보겠습니다. 우리 출애굽기 12장 24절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이 일을 규례로 삼아 너희와 너희 자손이 영원히 지킬 것이니, 그러니까 앞으로 가르치고 지켜야 될 걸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근데 출애굽기 12장은 어떤 배경이냐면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종살이 하다가 이제 출애굽을 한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10가지 재앙을 애굽에 내리시고 이제 출애굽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중심으로 출애굽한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시고 이 애굽의 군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었습니다. 근데 이제 광야 생활을 하기 시작하는 때예요. 근데 이 광야 생활을 시작하는 이때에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무엇을 하시냐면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되는 율법을 가르쳐 주신 것이죠. 그리고 이 율법을 지키고 또 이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예식을 하나 세우세요. 그것이 바로 유월절이거든요. 유월절을 지킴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원히 지켜야 된다, 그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럼 왜 이것을 영원히 지켜야 될까요? 우리 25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대로 너에게 주시는 땅에 이를 때 이 예식을 지킬 것이라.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대로 너에게 주시는 땅에 이를 때, 즉 가나안 땅이죠. 가나안 땅에 이를 때까지 이 예식을 지킬 것이라. 그러면 보세요. 이들이 지금 어디에 생활을 하고 있겠습니까? 광야에서 생활을 합니다. 광야에서 생활하는데 평소와 다르게 무교병을 먹고 또 유월절을 지키는 거예요. 평소와 다른 생활을 하고 예식을 지켜요. 그럼 사람들이 묻겠죠. 자녀들이 묻겠죠. 아버지 왜 평소와 다르게 이런 거 합니까? 그때 이것을 지켜서 그들에게 교육을 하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질문할 수 있을 거예요. 아니, 이렇게 광야도 생활하고 불편한데 이 예식을 지키는 게 너무 허례허식하는 거 아닙니까? 너무 예식적인 거 아닙니까? 격식만 너무 차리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형편은 광야에 있으니까.
우리가 늘 그런 생각하잖아요. 조금 더 나은 형편이 되고 뭔가 조금 더 나아야 뭔가 자녀들을 교육하고 뭘 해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것이죠. 예, 맞아요. 이런 예식을 지킨다는 게 쉬운 일입니까? 쉽지 않죠. 근데 그런 질문을 할 겁니다. 아니야, 왜 아버지, 어머니 평소와 다른 이 일들을 왜 하십니까? 아니, 불편하잖아요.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물을 때 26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후에 너희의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거든. 그러니까 이 예식이 왜 하고 이런 격식을 왜 차리고 좀 이런 거 하면 안 돼, 안 하면 안 됩니까? 라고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얼마 전에 제가 한번 그 얘기를 드린 적이 있는데, 요즘 뭐 결혼식장 가면 이제 뭐 부모님 뭐 행진도 안 하고 뭐 이제 결혼 예배도 뭐 예식도 주례도 없죠. 요즘은 이제 주례도 안 하더라고요. 예전에 그런 알바들이 있었어요. 그 예식장마다 주례 선생님 알바. 여러분 아세요? <laughs> 이제 교회 다니시는 분 다 예배를 드리니까 모르는데 이제 세상 사람들은 주례해 줄 사람이 없잖아요. 그래서 예식장을 통해서 아니면 컨설팅을 통해서 컨설턴트를 통해서 주례 하실 분들 좀 섭외 좀 해주세요. 그래서 주례 하시는 분이 이렇게 나와서 주례를 했어요. 근데 지금은 주례가 없어요. 서로 자기 지키지도 못할 약속을 이렇게 10가지씩 적어서 <laughs> 그걸 읽고 예식이라고 해요. 제가 왜 이렇게까지 얘기하냐면, 물론 뭐 이렇게 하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게 다 소중한 기억이죠. 뭐 예식을 한다고 해서 그걸 또 지키는 건 아닙니다. 근데 저는 또 그런 거예요. 저희는 뭐 아이가 없으니까. 근데 결혼식을 볼 때 가끔, 요즘 이제 가끔 봐요. 아버지가 딸을 데리고 이렇게 버진로드를 딱 걷는 게 너무 예쁜 거예요. 아름다운 거예요. 평소에 아버지가 이제 사춘기 되기 전까지 딸들은 늘 엄마 아빠 품에 있다가 사춘기 되면 딸은 누구 품에만 있어요? 엄마 품이나 지 품에만 있잖아요. 남자친구 생기면 더 이제 더 큰일 나고요. 그런데 그때 한번 손잡고 그 길을 거는데 지금은 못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좀 안타깝다. 뭐 요즘은 이제 남녀 평등이니까 왜 여자만 그렇게 걸어야 되고 그러냐. 뭐 그래서 또 그렇게 하기도 한대요. 뭐 그게 맞는 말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 그런 예식과 격식이 좀 아름다웠던 그 의미가 퇴색되는 것 같아서 좀 그렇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배가, 결혼 예식이 너무 간촐해지는 거예요. 편리주의로. 그러다 보니까 본질을 자꾸 훼손되어지는 거예요. 물론 둘만 잘 살면 되죠. 그러나 둘만 잘 살아서 되겠습니까? 사회, 그들과 함께하는 친구들, 또 가족들, 그들을 격려하고 지지해주는 내 편들이 있는데 그것도 없이 그냥 둘만 잘 산다? 저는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또 어떻게 결혼 예식이 바뀔지 모르겠지만 우리 성도님들 예식과 격식이 있을 때 그것이 있는 의미는 되새기고 간소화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간소화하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간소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정말 격식이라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돌아보라는 것이죠. 자녀들이 물을 거 아니에요. 왜 이런 예식을 왜 합니까? 라고 하겠죠.
저는 우리나라의 전통 중에 제사의 전통들이 있어요. 뭐 그것은 약간 이제 우상적인 의미가 있어서 우리 조상들에게 절하고 뭐 조상들이 뭘 해준다 이런 의미가 있으니까 그것을 우리 기독교에서 좀 멀리 하라는 거지. 여러분, 우리 기독교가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것입니까? 아니죠. 저는 부모님을 정말 공경하고 그렇게 해야 한다고 봐요. 근데 방법이 꼭 제사만이 부모를 생각하고 공경하는 게 아니니까 또 다른 방법으로 이제 우린 예배도 하고 그렇죠? 부모를 기억하고 어떤 기일들을 기억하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이런 예식들. 그러니까 예식들이 나중에 보세요. 자녀들이 그런 예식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돌아가셨는데도 아무도 기억하지 못해요. 얼마나 슬픕니까? 물론 뭐 우리가 천국 가서 그것을 기대하고 있지는 않겠지만, 그러나 그런 의미들이 자녀들, 손주들, 대대손손이 없어지는 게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라는 것이죠. 자녀들이 묻습니다. 이 예식을 왜 합니까? 그러니까 우리 자녀들도 그런 예식을 묻겠죠. 부모님한테 묻겠죠. 아, 부모님 왜 교회 왜 가요? 아, 난 좀 더 자고 싶고 놀고 싶고 학원도 가고 싶고 뭐 하고 싶은데 교회 왜 가요? 이렇게 묻는다라는 거죠. 그 물음에 뭐라고 해야 되냐 이거죠. 가르쳐야 된다라는 거죠. 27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이르기를 애굽 사람에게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어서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하니라. 이 예식을 지키는 이 날은 누가 누구를 구원하신 날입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날이에요. 여러분, 이 날을 기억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데 이것을 예식을 통해서 기억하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가면 갈수록 편리해지고 간소화시키고 잊어버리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 혹시 결혼하신 분 지금 반지를 끼고 있습니까? 제가 우리 아내에게 핍박을 받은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뭐 핍박을 해서 그래도 핍박을 받은 게 있는데 왜 핍박을 받은 줄 아세요? 제 결혼 반지를 잃어버린 거예요. 제가 운동을 좋아하는데 운동을 하다가 잊어버린 거예요. 네, 운동을 하다가 어디다 뒀는데 그걸 잊어버린 거예요. 누가 훔쳐갔는지 누가 <laughs> 주워갔는지 아니면 제가 어딜 떨어뜨렸는지 결혼 반지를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한동안 이 커플링을 마칠 때까지 눈치를 내가 얼마나 많이 받는지 미안하잖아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 결혼한 사람이 얼마 되지 않았어요. 근데 뭐 회사를 출근하든 사업을 하든 어디 있는데 반지를 뺀 거예요. 결혼 초기라고 해보겠습니다. 신혼이에요. 여러분 납득할 수 있어요? 납득하실 수 있는 분이 있나요? 없죠. 물론 지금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나고 사랑이 가득하고 듬뿍 있어서 이 커플링이라든지 이런 거 뭐 잘하고 계신다면 더 의미가 있을 겁니다. 근데 신혼인데 그걸 아닌 척하고 놓는 거예요. 빼놓은 거예요. 여러분, 그럼 용납할 수 없잖아요. 여러분, 이게 별거 아니지만 이 반지를 통해서 상대방과 주변 사람들에게 나는 뭐 애인이 있고 여자친구가 있고 남자친구가 있고 결혼했다라는 걸 표현해 주는 겁니다.
그리고 나도 그런 마음을 갖는 거죠. 별거 아닌 이 징표이지만, 어떻게 그런 별거 아닐 수도 있죠. 큰 의미가 담겨 있지만 평소에는 별거 아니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있는 의미가 사람들이 볼 때 그 표징으로 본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예식을 지킴으로 자손들이 물으면 이 날은 어떤 날이라고 가르치라고요? 우리가 구원받은 날이다 라고 가르치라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에 우리가 주일날 왜 나오느냐? 바로 주일은 주님의 날이기 때문에 나오는 겁니다. 주님의 날이기에서 나와서 함께 예배하고 우리가 일주일 동안 살았던 모든 때와 짐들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응답받는 시간이에요. 그리고 일주일 동안 살아갈 때 바른 방향과 길을 잡으려고 이 예배에 나온 것이죠. 그리고 주일은 주님의 날이기 때문에 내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으로 구별하는 것이죠. 그런 것으로 반드시 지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와 비슷하게 이제 신명기, 즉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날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신명기 말씀에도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신명기 11장 18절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을 두고 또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한 이유입니다. 근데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돼요. 근데 하나님께서 또 신명기, 새로운 말씀, 물론 완전 새로운 말씀이 아니라 이전부터 하셨던 말씀을 다시 한번 새롭게 그 마음을 부여하시면서 말씀을 다시 한번 모세를 통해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 율법을 어떻게 기억하라, 이 예식이나 이 모든 행사들을 어떻게 기억하라고 하냐면, 이 말을 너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어디에 매입니까? 손목에 매고 기호를 삼고 너희 미간에 붙이고 라는 거예요. 표를 삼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볼 때 여기 표를 보니까 이게 뭐야? 손목에 있는 거 뭐야? 뭐 팔찌든 뭐든 여기에 뭐가 표시했으면 이거 뭐야? 아, 뭐 요즘 젊은 사람들께 뭐 연애하면 뭐 애정띠, 뭐 아니면 우정띠 뭐 이런 거 이게 하더라고요. 그럼 그게 표시인 거예요. 아, 이런 걸 보면서 하는 거죠. 여러분, 연애를 하게 되면 두 사람이 뭘 맞춰요? 커플 룩, 커플 신발 뭐 이런 걸 하죠. 우리 어른들은 해본 적이 기억이 나시나요? 한번 해보세요. 한번 설레실 거예요. <laughs> 근데 여러분, 그거 왜 합니까? 아, 우리 이게 커플이라는 거 보여주긴 거예요. 물론 뭐 남에게 완전 뭐 보여주긴다는 게, 보여주기식이라는 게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만의 증표가 남들에게도 표시가 나면 기분 좋은 일이잖아요. 여러분, 믿음을 가졌는데 표가 안 나요. 교회를 다니는데 표가 안 나요. 신앙생활 하는데 신앙생활 하는지 뭔지 모르겠어요.
지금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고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이들이 또 잊어버린 거예요. 그렇게 예식을 지키고 그렇게 하라고 했는데도 가르치라고 하는데 또 까먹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가르친다는 게 피곤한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기억하는 일은 또 피곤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또 교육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잊어버리지 말도록 어떻게 하라고요? 손목에 매어서 이 표를 보고 아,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머리에 붙이고 어디에 붙여갖고 아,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가나안 땅에 가는구나. 그렇게 기뻐할 수 있다고 기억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잠언은 이 가르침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해요. 9장 9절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그가 학식이 더하리라. 지혜 있는 자에게 뭐를 더하라고요? 교훈을. 지혜 있는 것 같으면 교훈을 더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더 지혜로워질 거라는 거죠. 여러분, 지혜는 끝이 없잖아요. 그 지혜가 끝이 없는데 지혜롭다고 보여지는 그 사람도 교훈을 더해야 한다. 즉 가르쳐야 된다라는 겁니다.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합니다. 의로운 사람들. 뭔가 문제가 없어 보이는 그 사람들도 가르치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의 학식이 더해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배움이 끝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배움이 끝이 없어요. 살면 살수록 끝이 없어요. 요즘 AI 뭐 얼마나 놀라운지 몰라요. 근데 여러분, 그것을 배워야 쓰는 거예요. 그냥 그런가 보다 하면 모르는 거죠. 지금 만족하니까요. 근데 그 만족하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그래서 가르치는 겁니다. 우리 아이가 가끔 보면 천재 같아요. 똑똑해요. 놀라워요. 여러분, 그럴 때 더 가르치는 거예요. 바른 걸 가르치는 거죠. 바른 거 가르치면 더 그 아이가 지혜로워진 거예요. 우리 아이가 지혜로운 것 같아요? 여러분, 더 지혜롭게 가르쳐야 그게 부모의 역할이라는 것이죠. 교사의 역할은 의로운 아이 같아요. 더 의로워지도록, 학식이 더해지도록 가르쳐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잠언 22장 6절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죠. 함께 읽겠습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예, 저도 어렸을 때 받았던 그 교육, 그 말씀, 그 은혜, 그것을 그때 기억했던 그 어릴 때 그 교육이 아직도 제 심장이 뛰는 것처럼 우리 어른들에게도 우리 자녀들에게 뛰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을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 그 아이가, 그 자녀들이 늙어도 떠나지 않는 것이죠. 정말 자녀들을 사랑한다면 가르쳐야 되는 겁니다. 아이고, 이렇게 해야 돼. 여러분, 그렇게 해서 권면해서 되겠습니까?
아닌 걸 반드시 가르쳐야 돼요. 물론 그 방법적인 건 우리 부모들끼리 합의하면 돼요. 제가 늘 그 얘기합니다. 부모 교육, 자녀 교육 정답이 없어요. 부부 관계 정답이 없어요. 다 부모들이 또 부부 관계가 서로에게 합의가 되는 게 참 중요해요. 자녀 교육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가르쳐야 될 걸 가르치지 않는 합의는 의미 없는 합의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했을 때 솔로몬을 불러놓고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 열왕기상 2장 1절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 우리 솔로몬은 어떤 사람입니까? 지혜의 왕이잖아요. 하나님께 기도해서 뭘 받았습니까? 지혜를 받은 사람이에요. 세상의 지혜가 가장 뛰어난 왕이 솔로몬입니다. 그 솔로몬이 다윗 앞에 나왔습니다. 다윗이 죽기 전에 솔로몬을 불렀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2장 3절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여러분, 그렇게 지혜가 충만한 솔로몬도 하나님 말씀을 다 지켜 행하야 그 길이 형통한다는 거예요. 다윗은 평생에 느꼈던 그것을 죽기 직전에 그 솔로몬에게 가르친 거예요. 아까 우리 솔로몬 잠언, 솔로몬이 기록한 거잖아요. 여러분, 지혜로운 자에게 뭘 더하라고요? 교훈을 더하라고요. 의로운 자에게 뭐 하라고요? 가르치라는 거예요. 그래야 그 학식이 더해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르친다라는 건 힘들고 어려운 건 맞지만 그것을 포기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 정말 소중한 일인 것이죠. 오늘은 스승의 주일입니다. 우리 교회가 사랑도 많고 또 식탁도 좋고 뭐 다 좋습니다. 그런데 가르쳐야 될 거 쉽지 않지만 또 마땅히 가르칠 것을 가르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도 이렇게 강단에서 설교하는 게 때로는 더 쉬워요. 설교가 더 쉬울 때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성도들과 이제 직접 만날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뭔가 이게 하고 싶은 말이 때로 있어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아니면 그렇게 해라? 라는 말이 있어요. 근데 이 말을 강단에서는 차라리 설교니까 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 있으니까 저 또한 그냥 그렇게 하면 괜찮은데 개인적으로 불러놓고 그렇게 하면 안 돼 라고 하는 말이 정말 쉽지가 않아요. 어려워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게 가르친다는 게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렵다는 걸 느껴요. 맞아요. 그런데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에 불이 있고 물이 끓는 물이 있는데 이것을 가르치지 않는 건 직무유기인 거죠. 사랑하지 않는 것이죠. 우리 교회가 이런 진정한 가르침이 있고 또 우리 교사들에게 이런 가르침이 있고 우리 부모들에게 이런 가르침의 사랑이 있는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 귀한 성도들이 무엇보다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은혜를 받았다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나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치고 또 가르치는 믿음의 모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가르치는 것이 때로는 힘들고 어렵지만 그러나 진정으로 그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가르침이, 영적 가르침이 우리 교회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가정의 달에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자리에 일어서서 우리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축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위로 교통하심이 오늘 말씀을 듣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무엇보다 하나님 말씀을 지키며 그 말씀을 가르치며 또 나도 가르치고 우리 모두 다 가르침을 받아 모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고자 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 위에, 무엇보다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과 우리 손주들 머리 머리 위에, 또 우리 모든 사랑하는 가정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나이다. 아멘.